하나님의 말씀이란다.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멘. 널 위해 기도할게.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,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하루를 잘 마치고 편안히 쉬는 밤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때때로 우리 마음에는 고민과 걱정이 찾아와요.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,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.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차곡차곡 채워주시기 때문이에요. 마음의 고민과 걱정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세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로 감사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 이 밤도 충분해요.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일을 기대하며 기다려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